여기는 Car Updaters입니다. 속도와 힘, 그리고 기술의 진보를 이야기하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혁신에서부터 전장의 거대한 강철 괴물까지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자주포 중 하나, 대한민국이 만든 K9 썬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고 있던 전쟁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K9 썬더는 오랫동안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주포로 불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는 단순한 화포가 아닙니다. 이건 움직이는 폭풍, 기계화된 천둥입니다. 정확함, 신뢰성, 그리고 압도적인 화력을 하나로 결합한 이 K9은 오늘날 현대 전장의 규칙을 완전히 다시 썼습니다. K9의 이야기는 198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대한민국 육군은 미국제 M109 자주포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었지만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는 새로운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빠르고 강하고 그리고 장시간 작전이 가능한 완전히 새로운 자주포가 말이죠. 그 임무를 맡은 곳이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당시 삼성테크윈이었습니다. 10여 년간의 연구와 시험 끝에 세상에 등장한 것이 바로 K9 썬더입니다. 1990년대 후반 처음 공개된 K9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화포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이었습니다. 자주포의 화력과 전차의 기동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하이브리드 무기, 47톤이 넘는 거대한 몸체를 1000마력 MTU 디젤 엔진이 밀어붙이며 시속 67km로 달릴 수 있었습니다. 완전 자동 변속기 덕분에 급경사도 가뿐히 오르고 진흙과 모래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죠. 그러나 진짜 핵심은 그 거대한 포신에 있습니다. 150mm L52 구경의 주포는 일반탄으로 40km, 로켓 보조탄으로는 무려 50km 이상을 날립니다. 세 발을 15초 내에 발사하는 급속 사격 모드, 분당 최대 8발을 지속 사격할 수 있는 지속 사격 모드. 이 모든 게 자동화된 시스템 안에서 정밀하게 작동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쏘고 움직이고 다시 쏘는 shoot and scoot 전술의 완벽한 구현체입니다. 적이 방역하기도 전에 이미 자리를 옮겨버리는 유령 같은 존재죠. K9은 생존성도 탁월합니다. 용접 강철로 만든 차체는 14mm 기관 총탄과 포탄 파편을 막아내며 승무원 5명은 완전히 밀폐된 NBC 방호실 안에서 핵생화학 공격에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첨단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이 더해져 목표 좌표를 수신하면 자동으로 각도를 계산하고 포신을 조정합니다. 또한 K랭 탄약 보급 차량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자동으로 탄약을 이송합니다. KI와 K랭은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며 전장에 끊임없는 화력을 퍼붓습니다. K9I 대한민국 육군에 배치된 이후 전 세계가 이 무기를 주목했습니다.
터키는 K9의 기술을 이전받아 T-144 티나를 만들었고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인도, 폴란드, 이집트, 호주 등 수많은 나라가 K9을 도입했습니다. 혹독한 북유럽의 겨울, 아프리카의 사막, 인도의 고산지대, 어디서든 K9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환경에서도 완벽히 작동하며 세계 최강 자주포라는 별명을 얻었죠. 시간이 흐르며 K9은 계속 진화했습니다. K9A1은 항법장치와 사격 통제 시스템, 승무원 보호 장비가 강화되었고 K9A2는 완전 자동화, 신형 엔진, 다중탄 동시 명중 MRSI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여러 발의 포탄이 서로 다른 궤도로 날아가 동일한 목표에 동시에 떨어지는 기술입니다. 다가오는 KIAC는 인공지능 기반 사격 보조, 하이브리드 동력, 장거리 포탄 운용 능력을 갖춘 미래형 자주포로 개발 중입니다. 2026년까지 K9 패밀리는 한국뿐 아니라 여러 동맹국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현대전에서 생존을 결정짓는 것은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기동성입니다. K9 썬더는 그 세 가지를 모두 완벽히 갖춘 무기입니다. 단순한 화포가 아닌 하나의 통합 전투 시스템으로서 대한민국의 kill chain 전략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K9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그 수출 성공 스토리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무기를 단순히 만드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계 각국이 이제 서방의 자주포 대신 K9을 찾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능은 뛰어나고 폴란드는 구식 러시아제 장비를 대체하기 위해 K9을 대량 도입했고 호주는 랜드 8116 프로젝트의 주력으로 K9을 선정했습니다. 인도는 사막용 개량형 K9 바지라 T를 자체 생산하며 라자스탄의 실사격 시험에서도 놀라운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제 나토 동맹국들마저 K9을 전략적 균형을 위한 핵심 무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억제력과 안정감을 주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방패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강철의 괴물 안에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존심의 상징입니다. 세계 최첨단 방산 강국으로 도약한 나라의 증거이기도 하죠. K9를 운용하는 병사들에게 이 무기는 단순한 장비가 아닙니다. 그들을 지켜주는 철의 동반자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1700대 이상의 K9이 운용 중입니다. 그 모든 K9이 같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우리는 움직이는 천둥이다. K9이 발사될 때 대지는 진동하고 하늘은 그 울림으로 떨립니다. 그 소리의 이름은 바로 썬더. 적이 듣는 마지막 소리이기도 합니다. 프로토타입에서부터 인공지능형 차세대 모델까지 K9 썬더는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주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쟁의 승패는 숫자가 아니라 누가 먼저 정확하게 빠르게 공격하느냐로 결정됩니다. K9는 바로 그 기준을 충족시키는 존재입니다. 여기는 Car Updaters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곳에서는 단순한 기계가 아닌 힘과 정밀함, 그리고 미래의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전설을 만나보시죠.